BM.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BM입니다. 지금까지 나와있는 카드의 개수가 여러분들 몇 개죠? 보시면 여기에서 77개가 있어요. 저는 그리고 몇 개를 찾았죠? 77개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자마자 7777이라는 부분이 갑자기 생각났어요. 그래서 7코스로 이루어진 카드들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또 7777 7코스트로 이루어진 카드가 4장이 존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약간 컨셉이 뭐냐면 카드 컬렉션 찾음이 77 다시 77이니까 7코스트 4장을 활용한 예능덱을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 하는데, 그래서 바두막, 메가나이트, 라바하운드, 페카가 있는데, 이 덱을 기반으로 했을 때 그 아래 칸의 4장의 카드는 어떤 것을 했을 때 가장 좋은 효율을 볼 수 있을까라는 부분이 약간 어떤 카드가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라바하운드가 있잖아요. 라바하운드가 있으니까 좀 박쥐, 미니언, 그 다음에 메가미니언 이런 식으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친구들로 지상을 막고 이것도 지상 막고 하면은 뭔가 라바하운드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공격을 하면은 좋은 공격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랜드 도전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 클래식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약간 그랜드 도전은 어려울 것 같아서 네, 오늘은 클래식 도전을 한번 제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777 약간 막 7이 18개나 있는 그런 덱인데 한번 네, 플레이를 해볼게요. 일단 처음에는 oh my god, 아주 좋은 친구들이 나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네, 조금 쉽게 쉽게 풀려갈 것 같아요. 감전 대기한 다음에 상대방이 9코스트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막을 게 없겠죠. 감전 써주고, 아, 굳이 감전을 쓸 필요가 없었네요. 그러면은 이제는 이번에는 바두막을 한번 설치를 해보면서 한번 따라가 줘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라바 하운드 뒤쪽에서 보내가지고 왼쪽에서부터 시작을 하면은 좋은 결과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아, 저 fireball 너무 거슬리는데? 이거 사거리가, 잠깐만, 아, 잘못했어. 잠깐만, 아, 이게, 아, 저 지금 순간 그거랑 지금 헷갈렸어요. 뭐랑 헷갈렸냐면은, 그 뭐냐, 클래시 오브 클랜이랑 이렇게 그거 확대하려고 하는 그거랑 헷갈려가지고 지금. 그럼 라바하운드 뒤쪽에서 빼면서 체력이 이 정도 남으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바바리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봐요. 안 나오나? 아, 안 나오네. 그러면은 페카 빼지 말고 여기에서 메가나이트를 한번 빼봅시다. 메가나이트 빼고 공격을 가는 거죠. 메가나이트, 뭐야? 광부 어디 갔어? 뭐 그냥 이쪽 하고 이렇게 하면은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쪽에다 미니언 넣어주면서 공격 가면은 상대방 막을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사실상 막을 수 있는 게 없죠. 아, 7777 코스트.
생각보다 강력한. 근데 상대방이 좀 못하긴 하는데, 이런 바로 이제 3크라운 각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들. 3크라운! 첫 번째 경기부터 3크라운으로 일단 얻어갑니다. 라바를 공격을 이렇게 딱 들어가면서 메가나이트랑 페카랑 딱 이렇게 막아주고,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인페르노 드래곤이나 아니면 인페르노 타워 이런 것만 조금 설치를 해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두 개 정도만 설치를 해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오, 이러면은 박쥐랑 한번 공격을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상대방 6코스트 썼고 7코스트 썼고 저는 8코스트 정도 썼는데, 지금 밸런스 패치가 되고 나서구나. 밸런스 패치를 했기 때문에 지금 내전탑이 나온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라바하운드 들어가 볼게요. 좋아 좋아. 뭐야, 석궁? 몰라, 거기 하나 주고 나도 여기 하나 먹는다는 생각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하고 여기 메가나이트 하고, 뭐 너도 여기 하나 먹고 나도 여기 하나 먹고 라고 생각을 해서 공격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 제가 조금 더 강력하죠. 생각보다 제 생각보다가 아니라 제가 훨씬 더 강력하죠. 훨씬 더 강력하고 3크라운까지 저는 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여기에서 감전 대기 해주면은, 감전 대기 한번 공격 막아주면은 바로 3크라운. 야, 괜찮았네요. 석궁덱도 그냥 이겨버리는 한방으로. 좋아 좋아. 이거 메가나이트와 라바 공격 되게 좋은데 여러분들? <laughs> 지금 제가 원하는 방향은 이런 방향이 아니었지만 생각보다 뭔가 순조롭게 순탄하게 조금 좀 이어져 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바두막을 좀 설치하는 거는 별로 그렇게 좋은 판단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두 번 둘 다 설치를 해봤을 때 바두막은 그렇게 좋은 수가 아닌 것 같고, ESU, 아, 미니언, 이건 어쩔 수 없다. 맞아야겠다. 오우씨, 너무 아픈데? 하지만 네, 바두막을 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바두막을 내서 조금 지상을 내주는 것도, 잠깐만, 그러면 이걸로 막자. 어쩔 수 없어. 최대한 코스트 아끼면서 막아줘야 되니까, 아끼면서 코스트 막아주고, 여기서 라바운드 앞에 가주면서 공격하기. 그래서 박쥐도 한번 들어가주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막을 거예요? 또 옆에도 지금 공격 가기 때문에 상당히 껄끄럽거든요. 도둑 냈지만 저 바바리안 오두막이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호불나게 강합니다. 여기서 아, 상대방 저기 있구나.
아, 감전을 한번 써줄 걸 그랬네요. 그러면은 그래서 다시 한번 바바리안 오두막 한번 써주고, 그러면 또 상대방 메가나이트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긴 하는데, 메가미니언으로 이 친구 좀 잡아준 다음에, 오우, 감전 감전. 좋아 좋아 좋아. 잡았고, 여기에서 감전 박쥐로 막아준 다음에, 아, 감전 마법을 중간에 한번 좀 때렸으면은 그래도 좀 더 나았을 것 같은데, 미니언으로 잡아주고, 아, 이거 때리면 안 되는데. 상대방이 지금 메가나이트가 있으니까 좋아요. 그럼 저는 뒤에서 페카를 뺄게요. 좋아. 이러면은 이제 상대방이 내는 카드가 인페르노 타워, 인페르노 드래곤을 빼겠죠? 인페르노 드래곤을 빼면 라바운드를 빼면서 감전 때려주고 막아준 다음에 박쥐. 오케이, 오케이. 막았고, 잘 막았고. 그래서 메가나이트 앞쪽에다가 써주고, 감전 아직 대기가 안 되는데, 이거 공격이 잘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거 공격이 일단 쉽지 않네요. 쉽지 않게 들어갔습니다. 생각보다 지금 공격이 어려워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페카 페카 감전 감전. 와, 와, 이거 인페르노 드래곤, 인페르노 드래곤 바로 나오겠죠? 미니언, 메가나이트. 아, 이게 진짜 너무 어려워. 아, 저걸 하나를 막기가 되게 어렵네. 메가 미니언을 일단 한번 막아주고요. 아, 이러면은 독마법 써버리니까 메가나이트 앞쪽에, 아, 저거 너무 아쉬운 결과가. 아, 페카 앞에다가 먼저 메가 인페르노 드래곤 나올 걸 하니까 그때 박쥐라든지 이런 거를 먼저 빼놨으면 훨씬 더 괜찮았겠네요. 아, 조금 아쉽네요. 바두막을 좀 깔아볼게요. 바두막을 깔면서 상대가 무슨 카드를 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상대방 기사가 먼저 나왔어요. 기사가 한 방 나왔고, 그러면 이제 저 기사와 함께 약간 고블린 통이 날라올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없지 않아 있거든요? 고블린 통이 살짝 날라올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있는데, 호그라이더네요. 호그라이더는 일단 이 친구를 막아주고, 메가 미니언, 메가 나이트 쌍메가로 지금 막아주면서 좋아 좋아. 얼려주고 감전을 막은 다음에 이거는 그냥 쉽게 막죠. 네, 쉽게 막으면서 옆에 공격도 할 수 있고 좋아 좋아 좋아. Nice. Princess도 잘랐고요. 그러면은 데미지 상당히 많이 들어갔죠. 호그라이더가 이제 또 올 거니까, 아, 지금 잘못 놨어요. 좀 아래쪽에다 놔가지고 호그라이더가 못 들어오게끔, 들어와도 조금 애매하게 들어오게끔 해줘야 되는데 살짝 실수를 했고요. 그럼 여기에서 미니언으로, 아, 여기 두 방 맞아버리네. 그러면 그래서 일단 메가 미니언으로 조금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과연, 아, 역시나. 그러면은 호그라이더 한 방 더 나오고, 좋아 좋아 좋아. 이거는 잡을 수, 아, 못 잡네. 감전 마법 좋고요. 이러면은 막을 수 있다. 여기서 메가나이트 써주고 한방. 오케이, 좋아. 그럼 여기에서 이제 페카 뒤에다가 박쥐 넣어주고 미니언 넣어주고 페카도 넣어주고, 아, 이러면, 아, 저게 엄청 세구나. 일단 한번 다시 한번 오두막으로 막아주고, 아, 저 princess가 엄청 거슬리네. 그러면은 메가나이트로 반대편 공격하기. 메가나이트, 아, 이거 좀 호얏 호얏. 아, 그런 다음에, 아, princess가 엄청 거슬리네요 진짜. Princess, 호그라이더, 아니야, 페카 넣어주면서 어차피 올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박쥐 넣어주고 라바 넣어줄게요. 라바 미니언 넣어주고 반대쪽에 넣긴 했는데 감전 대기 한 다음에 감전 대기, 감전, Yes. 메가 minion, 메가 미니언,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호그라이더 막아주고요. 아, 호그라이더 뒤로 오면 안 되는데. 오케이, 좋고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오, 올렸다. 근데 메가 미니언 같이 가죠. 같이 가죠. 그러면 다시 한번 오두막 여기서 차려주면서 차분히 차분히 가자. 차분히 차분히 할 수 있다. 차분히 여기서 미니언으로 막아주고, 그런 다음에 뒤쪽에서 모아줍시다. 아, 이거를 일단 라바하운드 여기다가 설치하고 여기다가 메가 미니언, 메가나이. 아, 지금 상대방이 지금 껄끄러운 게 뭐냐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오케이, 길막, 길막 좋구요. 길막 좋구요. 한방 좋구요. 여기에서 감전 한번 때려주고, 좋아, 좋아. 감전 한번 때려줬고, 붙으면은, 아, 감전을 근데 때려버렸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호그라이더 바두방으로 일단 막아주고, 좋아, 좋아, 좋아. 일단 나쁘지 않아요. 상황은 나쁘지 않은데 300 정도 남은 상황에서 다시 한번 라바하운드 공격을 들어가 봐야 할 것 같아요. 여기서 박쥐로 여기서 막아주고, 메가나이트랑 이런 친구들, 아, 잠깐만, 좀 준비한 다음에 여기서 감전으로 한번 애들 좀 잡아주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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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미니언이랑 메가나이트 한번 갑시다. 좋다. 오케이, 역시나 잡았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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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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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하철도 7777 덱. 좋아, 좋아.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상대방 레벨빨로 이긴 거죠. 레벨빨이 아니라 진짜 운영 싸움에서 한번 이겨보고 싶네요. 상대방이 어떤 덱인지 제가 딱 파악을 한 다음에, 딱 파악을 하고, 그다음 메가 미니언 좀 넣어주면서, 이러면은 이제 호그라이더 덱, 이거는 골렘 덱일 것 같은데? 골렘 덱이면은 바바리안 오두막을 제가 여기다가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골렘 덱이죠? 좋아, 좋아. 페카 여기다 설치하고, 좋아, 좋아. 박쥐. 아, 이 박쥐 이런 애들이 제일 성가셔. 진짜 박쥐가 제일 성가신 것 같아요. 세상에서 제일 가는 박쥐라네 우리 모두 다. 뭐야? 오케이. 그러면은 엘릭스, 와, 잘 막았네. 그러면은 상대방 또 이제 골렘 돌아오겠죠? 상대방 암흑마녀로 막아주는 거 보니까 이제 곧 있으면 그 다음 다음 카드가 골렘일 것 같아요. 아니, 다음 카드가 골렘이거나 그 다음 카드가 골렘, 이제 이미 카드에 골렘이 돌아왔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암라바 들어가주면서, 좋아, 좋아. 바바리안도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상대방 번개가 있지만 미니언과 함께 감전 대기하고, Oh my god, 하나씩 하나씩 내준다? 교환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러면은 힘으로 뭉쳐서 갑시다. 너가 힘으로 온다면 나도 힘으로 가겠다! 힘으로 가겠다! 좋아, 좋아, 좋아!
이겼네요. 다행이다. 예! 3승! 3승 성공! 예! 오케이. 3승 성공하면서 은하철도 777 덱, 뭐 운영 싸움으로는 좀 제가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었지만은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또 좀 약간 예능덱을 만들어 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이런 예능덱 뭐 666덱이라든지 뭐 777덱 뭐 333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좀 더 플레이를 잘하면은 여러분들이 오래 잘 뭔가 좀 보기에 좋을 텐데, 제가 좀 더 열심히 실력을 많이 키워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영상들을 와, 통쾌한 이런 통쾌한 그런 영상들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뵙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제가 더 재미있는 컨텐츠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여러분들 안 눌러주셔도 계속적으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눌러주시면 더 좋겠죠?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제발.